저는 패치는 진짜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. 그게 왜 그러냐면 패치는 물론 너무 빨갛고 이런 보기 흉한 거를 일시적으로 가려주는 효과는 전 있다고 봐요. 그리고 요새는 뭐 패치에 여드름 약 성분도 들어있고 뭐 그렇다고 보는데, 근데 사실 이것부터 아셔야 될 게 여드름은 피지 분비가 과다해서, 그리고 여드름균, 그리고 피부 표면의 과다각화증, 그리고 남성 호르몬 이것 때문에 생기는데, 이런 여드름균은 C. 아크네스라는 균이거든요. 근데 이 균은 산소를 싫어하는 균이에요. 혐기성 균이에요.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 아까 전에 이야기 드렸듯이 짜는 거는 팍 짜게 되면 그 안쪽에 고름이 팍 배출되면 그 안쪽에 공기가 팍 통하게 되죠. 그러면 그 공기를 그 여드름균이 싫어하기 때문에 여드름균이 그냥 죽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바르는 것도 항생제 성분이 있기 때문에 죽을 수도 있고, 근데 패치는 패치를 싹 붙여버리잖아요. 그러면 안쪽에 있는 여드름균이 산소랑 더더욱 접촉을 못하게 돼요. 그러면 여드름균이 더 활발하게 증식이 될 가능성이 있어요. 그래서 표면적으로는 좋아져 보일 수는 있겠지만 여드름의 염증이나 이런 것들이 더 깊어질 가능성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이 패치는 치료 목적에 있어서는 마음에 드는 치료 방법은 아니에요.